Hi 님들랑 오늘은 내가 실시간을 킨 중요한 날이야. ASMR님 안녕하세요. 마블링님 안녕하세요. 이 마블링 무슨 이름이 그따구야. 사칭 아니야, 사칭? 진짜 아휴. 안티? 안티는 정말 싫어. 아 그래, 나 인성 파탄 났다고 해. 인성 파탄 나면 안 되냐? 안티 주제에 깝치지 마라. 아 진짜 완전 빡치네. 그럼 나는 그러면은 실시간 끈다. 빠이요. 겨울아, 나 잘했어?
그래, 그렇게 인성 파탄 난 것처럼 실시간 하란 말이야. 너가 맨날 착한 척 구니까 맨날 내가 나쁜 사람 되잖아.
미안해 겨울아. 다시는 안 그럴게. 때리지만 말아줘.
오케이, 잘했으니까 너 안 때릴게. 앞으로 실시간의 영상은 그 인성 파탄자로 찍어라.
알았어. 어? 실시간 켜져 있었네?
실시간 켜져 있었던 거야? 너희 똑바로 안 해?
미안해.
헐, 나 유튜브 인생 망했네. 진짜 너 때문에 엄청 나쁜 애 됐잖아. 너 진짜 복수할 거야.